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위이불맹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불교이살을 살펴보죠. 불교이살에서 불은 아니 불자, 교는 가르칠 교자, 이는 그리고 이자, 살은 죽일 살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역해보면 불교 가르치지 않고서, 알리지 않고서 이 그리고 살, 어, 죽인다. 논어 원문에는 공자가 이 한 말에 대해서 어, 위지 예, 학이라고 표현을 해요. 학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앞에서 다섯 가지의 그 훌륭한 정치, 군자의 훌륭한 정치를 언급하고 설명하고 나서는 자장이 또 물어본 거죠. 그러면 네 가지 잘못된 정치는 어떤 겁니까? 라고 이제 선생님께 여쭈어보니까 그 공자가 바로 첫째로 불교 이살이라고 해서 이게 사람들에게 알려주지 않고서 어, 자의적으로 자기 멋대로 죽여버리는 것, 어, 이런 게 학살이다. 이런 건 잘못된 정치다 해서 잘못된 정치 네 가지 중에 첫째로 꼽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불교 이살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에, 오늘날 관점에서 보면 그 사람들이 아, 이렇게 하면 이런 처벌을 받는구나 라고 알고 있는 상태에서 범법 행위를 하면 거기에 상응하는 어, 처벌이나 형벌이 에, 뒤따를 텐데, 그렇지 않고 그 전쟁시나 또는 어, 평화시에도 독재국 같은 데서는, 독재국가에서는 많은 사람들을 학살을 해왔죠. 네. 지금도 세계적인 차원에서 보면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에, 망명을 신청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교 이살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다라는 건데, 이 춘추시대에서는 불교 이살이 바로 그 학살 정치가 어, 공포 정치와 같이 아주 사람들을 어, 힘들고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불계시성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